아빠, 쌈, 해밀턴. 아, 이렇게는 우리가. 성우, 안지원. 이름하여 아빠의 청춘 특집입니다. 아빠, 힘내세요. 아들보다 유진양이 더 좋다고 어, 제 그런 좋아요. 얘기 했어요? h hey! 이 유행가, 유행가, 신나는 노래. 나도 한번 불러본다. 인생 한 방에, 조금만 기다려. 브라보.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별수 없어요. 조용. 아 여러분, 여러분, 저도 합시다. 사람만 눈 물을 타. 아빠를 그리는 그런 마음으로 노래를 부를 생각입니다. 뭐지다서 힘든, 힘든 자리거든요. 아, <laughs> 어, 죄송해요.